어? 상상뉴스의 이클립스라고 합니다. 지금 또, 어? 이렇게 차 사고가 났어요. 예, 차 사고가 났었군요. 예, 그래서, 음, 그래서 많은 주민들의 피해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몇몇 주민들과 인터뷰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정말, 저기에서, 어? 내가 이렇게 살아났다니까, 어, 거기에, 어? 사망자가 있었대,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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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자, 두 번째. 아유, 그러니까, 어? 왜 저길 봐, 어? 아니, 몇몇은, 어? 다리가 부서지고, 머리가 부서지고, 난리도 아니었다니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어, 경찰분인데 한번 인터뷰하겠습니다. 경찰분님, 어, 왜, 나 지금 무슨 범인 찾고 있어. 어, 예. 네, 그 범인이 뭐죠? 아, 아직 찾고 있어. 그리고 그 범인이 이, 아, 어, 차 사고를 난, 아! 차 사고를 낸 거야. 어디지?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있어요. 야! 아! 예, 지금까지 이클립스, 아니, 아니, 상상뉴스의 이클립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